오줌을 끓여! 일단 끓여. 끓여가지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한국의 이 요소수 문제가 심각해가지고 뭐 미국 뉴스까지 나오고 전 세계 지금 뉴스에 한국 요소수 때문에 난리다라는 뉴스가 여기저기 나오는 거 봐서 좀 도움이 되죠. 한국 국민들과 한국 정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작은 지식을 좀 보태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만듭니다. 부디 좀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미국에 지금 뭐 개인들이 사오고
현.
한 물류창.
지금 뭐 미국에서 한국에서 가져가는 거 다 알고 있죠. 지금 난리예요, 난리. 이것만 아니라 오늘 뜬 뉴스는 호주에서 이만 리터를 긴급 수입을 하기로 했다. 군용기까지 투입한다. 뭐 정부가 뭔가 보여주려는 건 알겠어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조금 의문이 드는 게 이만 리터, 지금 대형차가 십 리터 있으면, 요소수 십 리터 있으면 삼백에서 사백 킬로미터 주행한다 그러는데 이만 리터라고 하면은 나누기 하면 이천 대죠, 이천 대. 하루 주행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계산이 잘못됐나요? 하루 주행할 수 있는 양인데 지금 뉴스에는 차량 이천 대가 일 년가량을 사용할 수 있는 양이래요. 뭔가 좀 이상한데요? 계산이 좀 안 맞죠? 제 얘기가 아니고 여기 지금 홍남기 경제부총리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지금 이천 대가 일 년 사용할 수 있다. 근데 숫자 계산 확인을 좀 해보셨나 모르겠어요. 이만 나누기 십 리터 하면 이천 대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삼백, 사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이천 대. 대형차들은 이거 하루에 가잖아요. 뭔가 좀 이상한데? 네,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 제가 여러분들과 정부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왜 액체로 이걸 갖고 올까요? 항공 배송료, 물류 비용이 너무 비다. 당연히 물류 비용이 부담이 크죠. 물로 갖고 오는데 <laughs> 액체로 갖고 오면 무겁잖아. 요소수가 뭐예요? 요소에 물을 더한 거예요. 이런 고정제수에다가 요소를 섞어주면 끝! 아주 간단해요. 뭐 별것도 없어. 삼십이 점 오 퍼센트 그냥 섞어주면 끝이야. 어? 물에다가. 근데 고정제수로 하면은 역삼투압이라든지 증류수라든지 이온이 돼 있는 것들을 뺀 이온, deionization 된 물들을 쓰면 되는 거예요. 거기다 요소만 넣어주면 돼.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이 사태가 나오기 전에 한국의 주유소에 가보시면은 유록스, 뭐 애드블루 얘네들 말고요. 엄청 짝퉁 유록스 같은 거 많이 팔았거든요. 요, 요소수 같은 거 뭐 리터에 오백 원씩 파는 거 있죠. 오백 원, 뭐 팔백 원 이렇게 파는 거. 그래서 한국에 찾아보니까 한국의 영세업체가 이백 군데가 넘는답니다. 이거 한번 만드는데, 왜냐하면 물에다가 요소만 넣으면 되니까 누구나 만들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정부가 그 뭐 체크하는 것도 암행식으로만 체크한다고 하고, 그러니까 요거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많았고, 그런데 왜 얘를 액체로 통으로 갖고 오냐 이거죠. 얘를 갖고 오냐 얘를. 자, 중국 장비업체를 잠깐 보여줄게요. 이거 요소수 만드는 장비업체예요. 얘가 지금 이렇게 어떻게 만드냐면은 수돗물을 연결을 해. 그래서 수돗물을 연결을 하면은 이제 안에서 필터링이 되겠죠. 필터링이 되고 이제 필터링 된 물이 나와서 여기가 이제 정제수가 담기는 거죠. 정제수가 담기고 이 기계가, 얘네가 이게 기계 파는 애들이에요. 기계에다가 뭐를 섞냐? 요 요소.
요소를 넣어주는 거예요. 뭐 삼십사 킬로그램짜리 백이니까 삼십사 킬로그램 넣어주면 기계가 알아서 정량을 해가지고 육십칠 점 오 퍼센트 대 삼십이 점 오 퍼센트를 섞어가지고 그냥 단순하게 섞어만 주는 거야. 섞어가지고 줘가지고 체크해서 이 통에다가 담가주는 거죠. 이 통에 담는 거예요. 그게 끝이에요. 아주 간단해. 이거는 무슨 반도체, 뭐 뉴스에도 나오던데 반도체 만들듯이 막 어려운 과정이 필요한 게 아니라 요소가 있고 <laughs> 요소를 물에다 섞으면 끝. 그러니까 영세한 애들이 이렇게 많은 거고 오백 원, 팔백 원에 팔았던 거지. 지금 중국의 장비 업체 얘기로는 전기세, 물세, 그 요소값 다 포함해가지고 원가가 사백 원 정도 한다니까 중국에서 배 타고 와가지고 뭐 포장하고 뭐 어쩌고 해가지고 오백 원에 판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죠? 오백 원, 팔백 원에 팔고 막 이런 애들은 좀 믿을 수가 없고, 제가 알기로는 대충 한국의 적정가가 천백 원 정도로 알고 있어요. 십 리터짜리 사면은 대충 만 천 원 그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아마 이 정도가 적정인데 이거 조금 아끼려고 그러면 안 돼요. 제 뒤에다가 알려드리겠지만 이거 조금 아끼려다가 큰 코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그 얘기는 좀 이따가 다시 뒤에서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요소만 한국에서 확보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런 요소 중국에는 막 쌓아놓고 지금 우리나라에 안 주는 거죠. 지금 이거 이거의 요소, 요소, 요소만 갖고 오면 되는 거예요. 요소를 <laughs> 오줌으로 만들면 되는 거 아니냐라는 분들이 있어서 오줌을 갖고 왔어요. 오줌. 제가 이 통에다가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혐오 컨텐츠라 해가지고 싫어요 막 누를 거잖아. 그래서 <laughs> 사진으로 갖고 왔어요. 오줌으로 요소를 만들면 되지 않냐? 어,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오줌 안에는 요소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지를 보여드릴게요. <laughs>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기 좀 찝찝하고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릴게요. 오줌을 끓여! 일단 끓여. 끓여가지고 대부분이 물일 테니까요. 수증기를 날리면은 이렇게 되겠죠. 바짝 쫄겠죠. 음, 냄새가 아주 지독할 겁니다. 그거를 담아주고 얘를 농축한 걸 이제 식혀주면은 이렇게 고체와 좀 위에 액체 이렇게 이제 나눠지겠죠. 그거를 필터링을 합니다. 필터링을 해가지고 깨끗한 오줌. 어, 냄새는 더 심하겠죠. 고농축의 오줌을 만들어요. 그 다음에 질산, nitric acid를 넣어요. 그러면 이제 반응을 하기 때문에 뜨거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넣으셔야 돼요. 하시려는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천천히 넣으셔야 됩니다. 천천히 넣으시면은 이제 얘가 부풀어 오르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부풀어 올라가지고 이렇게 오르는 거를 잘 저어주시고 해가지고 이제 뭐 결정을 만들고 다시 필터링을 한 거를 해가지고 다시 또, 또 화합물을 계속 넣어야 돼요. 화합물을 넣어가지고 결정화를 만들어서 초초초 고농축 오줌을 여러 과정을 통해서 만드셔야 됩니다. 만들고 이 과정 후로도 한 다섯 과정이 더 있어요. 근데 그거는 뭐 다 보여드리기는 뭐 여러분들이 <laughs> 관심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다섯 번 정도의 과정을 더 거쳐가지고 오줌에서 요런 요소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아, 뭐 퍼센티지로 어느 정도 나오는데요. 뭐 많은 양은 아니지만 오줌이 엄청 많으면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금모으기 운동 대신에 오줌을 모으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이거 말고도 그 석유 이런 데서 나오는 나프타를 통해서 암모니아를 통해서 요소를 추출하는데, 이렇게 해도 중국에 아까 얘기한 대로 사백 원, 그러니까 원가는 전기 물값 다 빼면은 원가 뭐 백 원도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오줌으로 만들던 뭐 뭘로 만들던 원가가 안 되니까 한국에서 공장도 못 만들고 공장도 철수하고 뭐 그런 문제가 생긴 거예요. 만드는데 그 시간도 들지만 장비 투자도 되지만 중국보다 싸게 못 만드니까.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온 건데, 지금 이 사태를 통해서 아마 우리나라의 공장을 다시 국가 기반 시설이라도 해서 조금이라도 확보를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만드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뭐 이게 뭐 반도체처럼 하는 게 아니라 화학 과정을 통해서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건데, 오줌을 가지고 과연 <laughs> 한국이 만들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렇게 요소를 만들 수 있다. 그러면 이거를 물에다가 섞으면 요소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 요소수나 만들면 안 되고, 뭐 애드블루라든지 뭐 유록스에서 만든 거, 그 다음에 미국은 뭐라고 그러네요, 디이에프라고 하는데, 뭐 좀 유명한 메이커가 있는 거를 쓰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엔진에서 나온 해로운 물질들을 거를 때 에스씨알이라는 catalytic converter에다가 이 물질을 쏘게 돼 있는데요. 이게 고장이 나는 부위가 두 군데에서 세 군데 정도, 뭐 필터가 막힌다는 거, 뭐 더러운 거 쓰면 필터가 막히겠죠. 근데 필터 막히는 건 뭐 싸잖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얘가 여기에 일단 분사 인젝터로 칙칙칙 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쏴주는 애가 있잖아요. 얘 쏴주는 거에 노즐이 막힐 수가 있고, 노즐이 뭐 얼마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가 막힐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더러운 것들이 이 필터에 가서 붙어가지고 이 더러운 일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싸구려로 만들다 보니까 농업용 질산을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농업용 질산 막 이런 걸 쓰면은 이상한 것들이 있어요. 뭐 그 caking이 되지 말라고, 떡지지 말라고 쓰는 거, 뭐 그 다음에 황, chloride, 뭐 염화 이온이라고 하는데 뭐 락스 같은 거죠. 락스 뭐 그래 이런 것들이 막 나가기 때문에 유해한 발암물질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막 여기에 막 농업 막 그걸로 막 제조해가지고 눌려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위험해요. 사람들 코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발암물질이 나와서 이거 아마 구속 사유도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 걸로나 만들면 안 돼요. 그래서 영세한 업체들이 이백, 삼백 군데 이렇게 우리나라에 있었던 것도 사실 문제였어요. 아무튼간 근데 고순도 질소를 넣어가지고 만든 거를 안 쓰면 사람들의 건강을 해치기도 하지만 트럭에 들어가는 이 에스씨알 필터가 제가 알기로는 천만 원 단위가 넘습니다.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좀 많은 거는 뭐 옛날에 볼보 트럭이었나? 삼천만 원까지도 간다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 필터가 그렇게 비싸요. 그러니까 이거 천 원, 이천 원, 뭐 만 원, 이만 원 아끼려다가 몇 천만 원짜리가 날아가는 일이 생기니까 이 필터의 결정 구조에 이 필터를 다 엉망을 시켜버리는 거죠. 막 침착이 되면서 그 코팅을 시켜버리니까 이게 막을, 막아버릴 수 있어서 얘를 교환해야 되는 일이 <laughs> 생기면 정말 어, 그리고 여기 디피에프가 디피에프가 앞에 붙어 있는 놈도 있고 뒤에 붙어 있는 놈도 있는데 디피에프가 맡겨가지고 디피에프 재생 뭐 이런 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 문제도 있긴 있는데 그거보다는 일단 에스씨알 필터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이 필터 망가집니다. 그러니까 정제된 요소수만 있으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정부는 지금 액체를 갖고 오는 것보다 고순도 요소를 확보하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제가 이거를 결론으로 말씀드리는데 고순도 뭐 별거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국제 규격으로 정리가 돼 있어요. 이이사일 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유에스 삼십이 여기에서 규정이 돼 있는 내용인데요. 뭐라고 돼 있냐면 그냥 물, 물은 아주 깨끗한 순도의 물, 필터가 돼 있는 물이거나 증류가 된 물이거나 아니면 deionize 된 거 아니면은 그 역삼투압으로 걸러진 물이면 된다. 그 물에, 왜냐면 물이 더러워가지고 물에 침전물들 있잖아요. 물에서 나오는 그 더러운 석회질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필터를 망가뜨릴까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물을 깨끗한 물을 쓰고 그 다음에 이게 요소거든요. 요소만 깨끗한 걸 쓰면 돼요. 요소는 자동차 그레이드, 어떤 거냐면 알데하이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거 있죠. 뭐 떡지지 않게 하는 거 아니면 뭐 그런 sulfur라든지 chloride 이런 것들이 없는 퓨어한 우레아, 좋은 순도의 요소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 두 개를 그냥 삼십이 점 오 퍼센트로 섞으면 끝. 여기 써있잖아요. 삼십이 점 오 퍼센트 섞으면 끝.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런 유록스 공장 이런 거 있잖아요. 이미, 이미 있기 때문에 이런 데다가 요소만 충분히 공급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는 이거 지금 뭐 이런 거 물로 액체로 돼 있는 걸로 갖고 오는 거 약간 저, 제가 보기에는 삽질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액체가 아니라 고체로 갖고 와가지고요, 가루로 가져와서 만들면 훨씬 더 많은 양을, 비행기를 한번 띄워가지고 가져오실 거면 이렇게 띄워가서 갖고 오는 게 세 배, 최소한 거의 세 배에 가깝게 더 갖고 올 수 있으니까, 이거 정부 어차피 국민 세금으로 갖고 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어요. 아무튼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뭐 정 안 되면 국민 오줌 모으기라도 <laughs> 해서 오줌으로도 안 되는 거 아니다. 어, 안 되는 거 아니고 하는데 이게 이제 비용이 나오니까. 근데 정말 갖고 올 데 없다 그러면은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서 퍼뜨려 주십시오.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